안녕하세요. 백설기입니다. 네. 설을 보냈죠? 예. 정화일간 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정화일간 분들이 올해 이제 경자년에 이제 들어왔고요. 그리고 이제 이번 달은 무인월, 그리고 무토가 상관이고 인목이 정인이죠. 나쁠 게 없는 달이죠. 네. 인중 무토 상관 병화겁재 갑목인데 이달 정인이니까 그동안 이제 배우고 익힌 터득했던 지식을 그런 걸 기반으로 해서 도전을 하는 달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런 계획들은 미리 세우는 거죠. 네, 이달 들어서 뭐 갑자기 뭐 어떻게 생긴 게 아니고 지금까지 뭐 이렇게 자기들이 예상했던 대로 본인들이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하는 달이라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무토는 좋아요. 왜냐면은 정화한테 네 맘대로 하세요 이런 자율권을 준다 이겁니다. 선택권도 주고. 예. 지지세력 기반. 내가 지금까지 나랑 알고 있는 사람들, 나한테 도움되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의 도움과 함께 기반으로 모처럼 힘찬 출발을 할 수 있다. 계획을 세운다. 시작한다. 그런 운인데 그만한 자격이 있는지 스스로를 돌아봐야 된다. 이런 것도 있죠. 왜냐하면 모든 정화일간 분들이 다 성공할 수는 없으니까. 네. 무토라고 하는 거는 크게 보면 그렇죠. 네, 경금을 목표로, 그리고 인목을 시작으로 이번 달부터 목표는 화극금이야. 그러니까 경금 재성이죠. 이게 자수는 재성이 사지니까 아마 뭐 안간힘을 내서 고군분투하는 힘쓰는 모습. 네. 그러면서 또 힘을 합치는 모습. 그 중에 뭐 월등히 뭐 뛰어난 사람 있으면, 탁월한 사람 있으면은, 예, 거기서 또 갖는 거겠죠. 예. 그렇게 되는 겁니다. 정화일간 분들은. 그래서 이거를 바로 상관생재한다, 뭐 내가 큰 돈을 번다, 이렇게 보기는 또 힘들죠. 아까도 말했듯이 자격 요건을 내가 갖추었느냐, 이게 관건이죠. 이해를 돕자면 상관이 그렇게 뭐 힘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. 이달에. 이건 또 잔재주는 통하지 않아요. 관을 세운다고 투자나 뭐 투기 이런 거를 막 지금은 손대갖고 그렇게 잘못하다가는 손실로 이어질 수 있겠다. 그래서 무인월, 인목, 그리고 인중 갑목 이렇게 들어왔을 때 투자보다는 차라리 좀 갖고 있다가 나중에 기회가 닿았을 때 투자를 하신다던가 뭐 은행에 넣어놓는다던가 이런 게 좋겠죠. 그리고 투자 제의를 누가 한다면은, 그리고 내가 만약에 뭐 하고 싶다 이럴 때는 좀 신중하게 한 번 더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게 더 좋겠죠.
이건 제가 좀 조심스러운 면을 말한 겁니다. 좋은 운 가운데 조심스러운 면. 그리고 무인월은 어차피 편관자수고 인목정인으로 이게 완충작용을 합니다. 대신 그만큼의 책임량은 늘어나죠. 예, 할 일은 많아요. 직장인이나 뭐 사업인도 그렇고 책임량이 큽니다. 네. 그렇게 되면서부터 주위 사람, 그런 사람 도움도 받아야 되니까 동료들 관계도 중요하니까 그런 관계에 좀 집중하시는 게, 좋게 지내시는 게 좋겠죠. 그 안에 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. 그래서 뭐 이달에 중요한 프로젝트를 내가 시작을 했어요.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게 재성으로 이렇게 이어진다고 봤을 때 짧게는 뭐 내년이 될 수도 있죠. 신축년. 네. 그런데 이게 길게 보자면 장기적으로 안고 가는 뭐 문서나 계약, 네, 라이센서, 뭐 특허 이런 걸로 등은 그런 걸로 이렇게 얻는 이득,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보는 건데, 이달 정인이라는 환경이 굉장히 유리하죠. 그러면 직장인도 사업인도 좋은 때가 될 것이다. 직장에서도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맡을 것이다. 근데 이게 직장인들이 당장 뭐 네가 뭐 이거 시작해서 성공했다고 해도 뭐 큰 돈을 회사에서 주는 건 아니죠. 계획 수정하는 중에 이제 여러 번 이게 이제 보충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고쳐나갈 수도 있는 거고, 결론은 어쨌거나 내가 얻어낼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, 네, 이렇게 시작을 해서 다음 달도 역시 그런 과정을 지나갈 것이다 예상해 봅니다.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일주별로 또 봐야 되겠죠? 일주별로 보자면 정축일주. 정축일주 분들은 뭐 여러 군데서 이제는 보신 분들은 계시겠지만 뭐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니에요. 좋은 운입니다. 네, 굳히는 작업, 내 거와 시키는 작업, 뭐 이런 거에 또 원래 잘하시는 분들이고요. 예. 그렇게 됐을 때 식신 그리고 축중 계수 무계 합이죠. 연애 운이죠. 이렇게 되면 꽤 괜찮은 남자를 만날 수 있는 달도 됩니다. 그리고 올해가 자축합이니까 연애운은 상당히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계약운이나 뭐 이런 것도 유리하지요. 네, 좋네요. 정축일주 분들은. 그 다음에 정유일주 분들은 일주로 보자면 이제 인유원진이라는 게 하나 딱 걸리죠. 이거는 변덕이 좀 뭐 생긴다. 일에 좀 진척이 좀 생긴다. 네. 이게 문제되는 좀 문서일 수도 있고 안 팔리는 문서일 수도 있고요. 해결 안 되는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좀 이게 속이 좀 상할 수 있다. 그런 거죠. 그러니까 인성하고 재성이니까 될 듯 말 듯, 될 듯 말 듯 그러면서 배우자 관계, 뭐 애인도 그렇고 뭐 기타 어려움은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리고 정해일주 분들은 올해 전체적으로 이제 관이 이제 강하게 들어오죠. 네, 해자 합으로 해서 일주로만 보면 그래요. 그렇게 됐을 때 워낙에 경금이 이제 금생수를 강하게 하니까 수가 너무 힘이 커지면 어떻게 되겠어요? 스트레스를 받죠. 정해일주 분들은 또. 네. 이렇게 됐을 때 이번 달만큼은 그래도 무토가 있고 밑에서 이제는 인목이라는 게 왔으니까 조금 편안한 달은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때 체력 보충도 좀 많이 해놓으시고요. 네. 뭐 정해일주 분들이 그렇다고 다 안 좋은 건 아니니까 이번 달은 그렇게 봅니다. 네. 편안하게 지내십시오. 그리고 정사일주. 정사일주 분들은 이분들도 이제 인성향살이라는 게 있죠. 생기죠. 이때 인성이니까 문서, 모친, 그리고 비겁이나 뭐 비겁에 뭐 친구, 동료 이런 거 다 들어갑니다. 이렇게 됐을 때 스트레스를 좀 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업무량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또 몸도 지칩니다. 근데 이것은 관성이 편관의 완충작용이냐 그렇게 봤을 때는 크게 나쁘지는 않아요. 네, 힘을 빼주는 거니까. 오히려 나중에 이 일로 인해서 내가 인정을 받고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달이 됩니다. 그래서 당장 이 달은 좀 힘들더라도 해야 할 일은 하시는 게 좋겠죠. 네, 이렇게 미루지 마시고 책임 전가하지 마시고 내가 앞장서서 이렇게 하시는 게 올해 나중에 큰 이제 나한테 도움을 주고 인정을 받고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하는 한 달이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. 그리고 정묘일주분들도 일이 반복되죠. 뭐 서류 만지는 일, 뭐 그런 직장인 그런 일들이 많아진다고 볼 수 있겠죠. 그러면서 상당한 이제 세밀함이 이렇게 추가되는 일들을 맡을 수가 있어요. 인성이 강한데 또 이렇게 재차 들어오고, 네, 목국토에서 이렇게 식상극으로 들어오면은 활동력 강화보다는 뭐 지금 하시는 일이 연구하고 기획하고 뭐 세부적으로 점검하고 이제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욱더 계속 고쳐나가고 또 상부에서 요구받고 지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거를 기회로 살리려면 요구하는 바를 내가 들어줘야 된다는 거죠. 지금 당장은 내가 이 돈 받고 이것까지 해야 돼 뭐 이런 분들도 있어요. 하지만 손해보는 느낌이 들더라도 하셔야 좋겠다고 봅니다. 그 다음에 정미일주. 정미일주 분들은 이제 미토는 편관을 적극적으로 대처를 합니다. 단 이게 원진이고 이달에 또 인미기문이고 이런 걸 무시할 수는 없어요. 저도 사주를 오래 이렇게 보다 보면 신살이나 뭐 이런 거를 무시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무시할 일이 전혀 아닙니다. 네. 그래서 어쨌거나 정미일주 분들도 불편함이 있을 수 있죠. 올해 괜찮은데 이번 달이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활발하게 움직이는 게 그래도 좋아요. 그리고 이해하는 마음, 이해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보내시면 뭐 크게 나쁠 건 없습니다. 그런데 당장 이제 뭐 누가 보증을 서달라거나 뭐 도장 찍을 일이 있다거나 그럴 때는 좀 꼼꼼히 그렇게 살피시라, 예, 이렇게 봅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고 정화일간 분들은 제가 이제 여기까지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